주로 어떻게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엄지로 이래 잡고 있어야 돼?
보통 보, 복어 이런 것도 있거든. 복어, 쫄복 그런 거, 그, 그게 좀 많이 따요.
아, 수영이에요?
음, 쭈, 쭈.
어?
수영아, 일로 와. 여, 여기서 해야 돼.
왜, 거, 아니, 거기서 해, 하고 싶은 데서.
예, 물었어.
오! 꽁치, 고등이다.
곧 들어왔네, 이제.
일 등, 일 등, 일 등. 들어왔다, 들어왔다. 야, 빨리 물 받아, 물 받아, 물 받아. 이야.
아, 물 안 받아도 돼.
이야.
<laughs> 야! 쳤다! 어떨까에 숨어 빻네? 근데 새우들이 다 어디 갔대야?
따인 겁니다.
아니, 처먹었으면 얘기를 하고 처먹어야지.
했거든요, 일부러. 네?
나한테 멍청한 놈이나 잡히지 뭐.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이거. 똑똑한 거지. 이게 들어오면 확 몰리는데.
예. 맞네.
야, 고등어다, 이거.
쟤는 이 고등어다, 이건 그냥. 옆으로 째면 고등어지.
우와. 어우, 우와, 너무.
어?
아이씨.
저기, 아. 저기, 보, 밥.
어?
몇 봐, 이게 다가.
예? 아, 충분합니다, 이게. 고기부터 딱 넣어가지고, 요 바늘 모양 세우고, 요렇게 세우고, 요렇게 해야 되잖아. 그 모양대로 그렇게 가면, 가겠네. 나, 그냥, 그냥 놓으면 돼, 어, 놓으면 돼.
<laughs> 수영에 질문 있어.
지금 밑에 메가리 마, 마, 음, 다 보여요, 지금. 맞네, 메가리.
오, 오, 지랄이고 계속 끈다. 왔다, 왔다, 왔다. 에이, 메가리네, 씨.
정식이 형.
고등어잖아요.
어? 대부분 먹는데.
메가리, 메가리 등, 등이 푸르지 않아요? 아니, 그 갈색 아니에요?
야, 네 시 반이다, 야.
이거니까 푹 들어가더만.
어?
그냥 잘 가지야.
성일아, 퇴근 준비야.
예. <laughs>
싸먹지 마, 처먹었네.
고등어다.
뭐다.
오.
야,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빨리. 빨리 올려.
아니, 물어, 물기는 먹는 거 보면.
꽉 잡아, 어, 꽉 잡고. 바늘 뺐나?
어, 빠졌어.
응, 감나?
잘못 껴서 그런가?
앞뒤를 당겨가지고
자, 외반을 낚시다.
쭉 잡, 잡, 잡고 당기면 되고요.
아씨, 메가리 입질, 씨.
아, 이럴 때 잡고 싶은 의지가 막 생기네.
아, 맛있네.
고기가 안 들어오네.
아니, 맛있어. 야.
고등어 맛있어요.
아니, 저기보다 낫다.
지금 만나 두 마리만 있었어도.
입만의 해보다는 낫다.
그러니까 이게 살았는 것만 팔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아니, 입만의 해보다 낫다. 고소.
<laughs>
그 맛이랑
에이, 똑같은 거야.
이거.
님 고등어 한 마리 잡았지?
모르겠어요.
어, 맞지? 잡아도 이게 고등어인지. <laughs> 뭐 알아요.
손 불불 뜨면서 이거 받아 좀. 아.
안 돼. 이게 없네요.
음.
한 두 바퀴 세 번.
안 되는 거 싫어.
우와!
에이, 좀 야? 이거는 보내줘.
야, 이래 담가놓으면 못 먹어. 성일아.
음. 아, 조그만한 거 씨, 껍데기 벗기 더럽게 힘드네.
오, 진짜 맛있다.
응, 그래. 음.
음, 낚시하면서 요, 요, 요 잡아가지고 회 떠먹고.
이게 또 맛 아니에요, 이렇게 먹는. <laughs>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다 이래 먹던데. <laughs>
먹어봐.
음, 고등어.
와, 와, 제자리 주행도 되네. 네. 비행도 되네.
아이, 저거.
와, 카메라도 방향이 트네, 계속.
내가 어제 정말 우와. 그 마누라가 이거
<laughs>
와, 진짜 크다. 어?
또 왔어?
야, 야, 운전. 야.
맞네. 아, 선수 맞네.
아하.
이거, 이거 어떻게 쓰면 좋겠어, 이거를.
<laughs> 어.
인디야. 백 마리에서 몇 마리 잡아.
<laughs>
잠시만, 잠, 이건 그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갈비, 갈비 때 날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야,
아, 오줌 너무 작다. <laughs> 지금 너무 작다, 근데.
아니, 집게 한 번만.
그거 놓으면 안 되지.
야, 헤이, 헤이.
나 깔끔하게 모여야 되지, 저는.
야, 이거 일로 와.
예.
자, 그만 주는데.
여기 있습니다.
잡아줄게, 잡아줄게. 됐, 됐. 나, 나, 나.
야, 밑에, 배터리 밑에 있어가지고.
레, 랜턴, 랜턴 손전등 하나 있어요.
어, 얘는 아프겠다, 많이.
이 조명도 없이 언제?
어, 이거?
어?
아, 그거 깨어나야죠. 아니, 이거 뭐, 좀,
소주 한잔 하지, 오늘은. 내가 오늘 좋은 거 사줄게.
그러고 있잖아. 아까 뭐 되지.
아, 색깔 좋다.
야, 때깔 나오는데.
응. 왜?
아,
많이 왔지?
어, 많이 갖고 왔네. 혼나, 안 혼났습니까? 그거 많이 갖고 왔다.
아니요, 내가 어제 오자마자 만들었다니까, 이거.
비비다가 혹시 양이 많아지신 거는. <laughs>
아니요, 원래 손이 커.
좀 짜네, 좀 맵네.
음.
<laughs>
이제 이거 이따 가져가.
아, 예.
뭐가, 이제 괜찮아요.
아니요, 맛있네.
야, 나도 하나 먹어. 먹어봐.
괜찮죠?
그러니까, 그래 해요. 그러니까, 원래.
아.
아, 괜찮아요.
야, 우리 왜 포장마차 가면은 저기 뭐지? 구운 것만 먹었지?
아.
아, 괜찮아요.
더, 더 잡아서 고등도 꾸면.
처음 먹어봐.
아? 아, 지금 잡으면 몇 마리 더 잡겠는데요?
지금은 더 잡아요, 그래.
야, 있어?
저거.
어.
써야
인규하고 태욱이 형이 밥.
정진하거라. <laughs> 전갱이 갖고 되겠나?
<laughs> 야, 근데, 야, 근데 내가 나는 사실 이게 이런 데를 잘 안 좋아했어.
<laughs>
이게, 이게 늑도가 최고입니다. 늑도가, 늑도 방파제가 화장실이, 거짓말, 저,
응가만 하면 돼요. 뭐, 뭐. 근데 인규야, 나중에
늑, 늑, 그래서 늑, 늑, 이번 산 거 없습니까? 지금 있어요?
근데 저기 뒤, 이거 이거 초고창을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럼 좀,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나요, 한 개 넣네.
와, 껍질이 싹 말리네.
그게 이게,
도미처럼 막.
이기야.
예.
이 좀 해야지, 요게.
아니, 넣으시면 돼요.
껍질 있는 걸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요, 아니요, 요거, 그 벗겨가지고, 요렇게. 비비기.
영환이 형 먹었어?
아.
먹었어?
요래, 요러면 김, 요러면 김이 올라오거든요.
반장님, 요거, 요거 따르게 한 거예요. 한 점 드세요.
영환이 형 좀 줘라. 아.
요러면 기름이 올라가지고.
저 불로 좀 찢은 거.
예, 요거 기름.
응.
다시 좀 빨리 와봐요. 또 한 잔 먹어보라.
저기 영환이.
존나 깔끔하게 먹어야 되지, 회는.
야, 이거 일로 와. 자, 그만 잡자. 안 보여서 못 하겠다, 야.
이거 어떻게 뜯지? 이 안에, 안에 잡혔어요, 바늘이.
비하지야지. <laughs> 맛있다, 야.
그래서 이거 먹어봐요. 아까하고 천지 차이라.
네, 먹기도 예쁘게도 해네요.
아니, 이래 해야 돼.
이야.
아가미까지 다 나왔어.
어.